여기가 바로 마우솔루스 영묘의 터야. 냄새가 크고 아름다웠던 건축물의 흔적이야. 이 거대한 무덤은 높이 사십오 미터, 피라미드 다음 가는 거대한 규모였지. 이 무덤 주인의 이름을 따서 오늘날 모든 웅장한 무덤을 마우솔레움이라고 부르게 됐대. 이야기는 사랑과 슬픔에서 시작돼. 마우솔루스 왕이 죽자 그의 누이이자 아내였던 아르테미시아 이 세는 비탄에 잠겼어. 왕비를 위한 마지막 사랑의 선물로 이 세상 가장 아름다운 무덤을 만들기로 맹세했지. 왕비는 돈을 아끼지 않았어. 당대 최고의 그리스 예술가 네 명을 불러 건물의 내면을 정교한 조각으로 가득 채웠지. 마치 살아있는 듯한 대리석 조각들이 무덤을 신전처럼 빛나게 했어. 묘의 꼭대기에는 마차를 끄는 왕과 왕비의 조각상이 있었대. 이 영묘는 그리스와 이집트 양식을 섞은 새로운 형태였고, 이후 황제들을 위한 거대한 무덤을 짓는데 큰 영향을 주었어. 다행히 이 영묘는 꽤 오래 살아남았어. 기자의 피라미드 다음으로 가장 늦게까지 남아있던 불가사의였지. 하지만 수많은 지진을 이기지 못하고 결국 무너져 버렸지. 사랑의 건축물은 사라졌지만 그 이야기는 영원히 남았어. 다음엔 바다 위를 지키던 거대한 신상을 찾아 지중해로 떠날 거야. 로도스의 거상!